반갑습니다. 컴퓨터 강사 이미입니다. 자, 오늘부터 ITQ 엑셀을 제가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문제는 그 케이피씨 자격에 들어가셔가지고 기출 샘플 문제에서 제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 일 회차 한글 엑셀 문제를 다운받았습니다. 선생님들도 여기서 다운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이버에서 케이피씨 자격이라고 검색하시고 기출 샘플 문제에 들어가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 일 회차를 다운받으시면 돼요. 자, 오, 오늘은 그 중에서 한글 엑셀 에이형에서 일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문제를 잠깐 보시면요. 여기 있죠. 자, 일 번 문제는 어, 말 그대로 표 서식 작성이랑 값을 계산하는 건데, 값 계산하는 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하고 오늘은 서식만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문제를 한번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자, 먼저 엑셀 파일을 여시고요. 제가 미리 입력을 해놨지만 제일 처음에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일 작업부터 사 작업까지 저희가 작업이 있어요. 그래서 제일 처음엔 파일을 여시고 나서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일 작업에서 사 작업까지, 어, 사 작업은 그래프이기 때문에 미리 작성할 필요는 없고 일 작업에서 삼 작업까지 미리 시트를 만들어 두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제일 작업 치시고 또 복사, 아, 시트를 만들어서 제이 작업 그리고 제삼 작업까지 만들어 두시는 거예요. 자, 일 작업에서 삼 작업까지는 A열이 아주 좁아요. A열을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가 열의 너비가 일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자, 그래서 저는 이거 한꺼번에 어, 시트를 다 선택해서 A열을 한번 조정해 볼게요. 자, Shift 키를 눌러서 이렇게 시트를 같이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A열 머리글에서 클릭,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 열 너비 일로 지정할게요. 확인. 다시 이렇게 줄어들었어요. 자, 그래서 자, 일 작업 보시면 좁고 이 작업, 삼 작업도 열의 너비가 일로 정해졌습니다. 자, 지금 제가 미리 입력해 놓은 걸 가지고 지금 한번 해볼게요. 문제를 한번 보실까요? 자, 문제를 보시면 조건에 첫 번째 동그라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든 데이터의 서식에는 글꼴 굴림과 십일 포인트, 정렬은 숫자 및 회식, 회계 서식은 오른쪽, 나머지는 가운데로 작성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일단 글꼴부터 한번 바꿔볼까요? 선택하시고요. 굴림에 글씨가 너무 많네요, 제가. 굴림의 십일 폰트 있죠? 자, 그리고 일단은, 어, 숫자랑 회계만 오른쪽 정렬이기 때문에 일단 전체적으로 가운데 정렬을 바꿔볼게요. 바꿔보시고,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오른쪽 정렬되어 있는 게 여기 물통 용, 용량이랑 소비 전력, 판매 가격이에요. 근데 잘 보시면 얘는 오른쪽에 바싹 붙어 있고 얘는 약간씩 떨어져 있는 느낌이 들죠. 자, 이 두 가지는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두 가지는 선택하셔서 천단위 구분 기호, 쉼표 스타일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랬더니 얘가 천단위 구분 기호가 들어가면서 얘가 살짝씩 떨어진 게 보이시죠? 예, 달라요. 회계 형식이기 때문이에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오른쪽에 바싹 붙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른쪽 정렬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잘 보시면 이건 소수점이 두 자리씩 나와 있어요. 이건 소수점 한 자리씩 나와 있는 게 태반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표시 형식에서 여기 자릿수를 늘려주시는 거예요. 두 자릿수로 맞춰드릴게요. 됐나요? 자, 그리고 나머지 서식은 가운데 정렬. 그래서 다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동그라미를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그라미는 제목이에요. 제목은 도형은 사다리꼴과 그림자를 이용하여 작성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맞죠? 그래서 일단 사다리꼴을 만들어 볼게요. 거의 B셀 끝에서부터 G 중앙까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사다리꼴 찾아서요. 이렇게 좀 당겨가지고 좀 보시면 사다리가 약간 기울었나요? 음, 똑같네요. 음. 자, 그리고 이름은 인기 캡슐 커피 머신 상품 비교. 인기 캡슐 커피 머신 상품 비교 하고 칠게요. 그리고 이 도형은 굴림체고 이십사 폰트, 글씨는 검정, 그리고 굵게 채우기는 노랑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굴림, 그리고 크기는 이십사, 그리고 색깔은 검정, 그리고 아 검정, 채우기는 노랑이었고요. 글씨가 검정, 맞죠? 그리고 굵게, 그리고 서식에 들어가셔서 도형 효과의 그림자, 오프셋 오른쪽 됐어요. 어? 그런데 글씨 정렬이 안 됐네요. 자, 홈에 들어가셔서 가운데, 가운데 하시면 됐나요? 인기 캡슐, 커피머신 상품 비교 됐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동그라미가 끝났어요. 자, 세 번째 동그라미 볼게요. 임의의 셀에 결재란을 작성하여서, 작성하여서 그림으로 복사 기능을 이용하여 붙이기를 하시오. 그림으로 복사. 맞죠? 복사를 하고 그림으로 붙여넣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요거는 그림으로 복사 기능이라 했으니까 요대로 해볼게요. 자, 임의의 난. 자, 결재 담당 팀장 본부장. 여기랑 상관없이 이쪽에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가 결재, 결재는 Alt Enter 쳐주고 두 개는 합쳐야 되겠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그 사이즈를 좀 맞춰볼게요. 세 개를 이렇게 맞춰서 너무 큰가요? 너무 넓네요. 좀 줄이고 여기는 좀 좁게, 더 좁게. 자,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고 테두리를 넣어줄게요. 가운데 정렬 한 번 더 클릭. 됐나요? 이게 조금 넓은 것 같아요. 위에가. 좀 줄이시고. 음, 대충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복사를 하는데 그림으로 복사를 할 거예요. 그림으로 복사. 확인 해가지고 여기다가 붙여넣기 누르면 딱 붙었어요. 그럼 얘를 클릭 드래그 해서 옮길게요. 됐죠? 자, 그리고 요거는 원본은 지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 선택하셔서 지우기, 모두 지우기. 됐나요? 자, 그러면 요것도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밑에 이제 보실게요. 네 번째 동그라미. 비사에서 제이사, 지십사, 아이십사의 영역은 주황으로 채우기를 하시오. 요걸 말하는 것 같아요. 여기랑 여기 제품명 소비 전력까지요. 이렇게 드래그 하시고, 자, 컨트롤 키 눌러서 제품명 소비 전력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채우기는 주황, 표준색 주황으로 됐죠. 자, 그러면 보십시오. 요까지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유효성 검사를 이용하여 에이치 십사 셀에 여기요. 제품명이 선택이 되도록 하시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유효성 검사를 해볼게요. 클릭하시고요. 여기를 데이터에 가시면 유효성 검사라고 있습니다. 데이터 유효성 검사 클릭하시고, 자, 우리는 모든 값이 아니라 목록을 넣을 거예요. 어디 목록이요? 여기 제품명의 목록. 자, 목록을 선택하시고 원본을 클릭하셔야 되겠죠? 이렇게 드래그를 하십니다. 확인. 자, 그리고 화살표가 나오죠? 그러면 여기 제일 처음 거를 선택을 할게요.
이렇게 됐나요? 자, 그리고 여기 다음 동그라미 셀, 셀 서식 에이치 오에서 에이치 십이 영역에 셀 서식을 이용하여서 숫자 뒤에 원을 표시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에이치 오에서 에이치 십이까지 이 뒤에다 원을 붙이라는 거예요. 판매 가격에. 자, 선생님들 여기다가 뒤에 원 붙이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자, 컨트롤 일 누르면 셀 서식이 나오죠. 여기서 사용자 지정으로 들어가셔서 제가 할게요. 자, 보통은, 어, 제가 문자는 골뱅이 뒤에 붙이라고 했고 숫자 뒤에는 샵, 콤마, 샵, 샵 영을 주로 많이 쓴다고 수업할 때 많이 말씀드렸죠. 샵, 콤마, 샵, 샵, 영 요 뒤에다가 적을 거예요. 자, 한글이 들어갈 때는 반드시 쌍따옴표를 붙인다. 쌍따옴표 원, 요 쌍따옴표를 닫아주시고요. 그러면 원이 붙죠. 그래서 확인하시면 이렇게 붙습니다. 여기 보시면 나오죠? 이거 오른쪽으로 붙여야 될까요? 음, 자, 이거는 뭐 냅두면 될 것 같습니다. 이대로 냅두고. 자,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 이오에서 이십이 영역에 대해 출시 연도를, 출시 연도로 이름 정의를 하시오. 이오에서 이십이, 이오에서 이십이. 요까지인 것 같습니다. 요까지는 어떻게 해요? 이름 정의를 하란 말이에요. 여기다가 뭐라고요? 이름 정의를 출시 연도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름 상자에다가 출시 연도 반드시 엔터를 쳐야 한다. 딴 데 갔다가 이렇게 오면 네, 출시 연도가 나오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다 완성이 됐어요. 그런데 어? 다 되지 않았죠. 자, 테두리는 우리가 눈으로 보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런데 이것도 실은 오른쪽으로 좀 붙어 있으니까 이거 오른쪽 정렬로 조금 다시 한번 지정해 줄게요. 자, 요렇게 드래그 하셔서 테두리를 넣겠습니다. 테두리는 모든 테두리, 그리고 여기는 굵은 테두리, 굵은 바깥쪽 테두리, 이쪽도 굵은 바깥 테두리. 자, 이거는 합쳐야 되겠죠? 병합, 세 줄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여기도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비슷한 것 같습니까? 여기에 보면. 예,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거를 미리 아까 좀 수정을 해놨었나 봐요. 처음부터 입력하면서. 자, 요거를 사이즈, 셀의 높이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지정, 처음에 아마 이렇게 좁을 거예요. 예, 셀의 높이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보, 적당히 보시고 지정하시면 될 거예요. 아, 굵은 바깥쪽 테두리 여기도 전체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하시면, 자, 그러면 다 된 것 같습니다. 됐나요? 아, 그리고 이게 너무 넓네요. 요걸 조금 줄일게요. 줄이고. 그러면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됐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번 수업에는 요거 두 번째 함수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